안녕, 아뽀입니다. 아! <laughs> 어, 오랜만이에요, 여러분. 자, 제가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좀 서둘러서 진행해 볼게요. 아, 오늘 뭐 한다고 얘기를 안 했다. 아, 저 지, 지금 이제 결혼식장을 가야 돼요. 하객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요즘 아주 더워서 그냥 이 더위야 물러가라 더워서 죽을 지경이거든요. 화장이 무너내리지 않게 땀과 피지에 좀 강하게끔 내 피부가 더위를 이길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 그리고 또 요즘 제가 여름 아이템으로 쓰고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을 보여드리면서 메이크업을 서둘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머리를 말아보도록 할게요. 앞머리를 말아주고, 아, 나는 벌써 걱정되는 게 더워 죽겠는데 머리 할 때, 아, 막 고데기 할 때 메이크업도 너무 힘들어요. 일단 커피 한 잔. Cheers! 마음이 급하다. 뭐부터 해야 되지? 어, 어. 여름만 돌아오면 얘도 돌아온다. 닥터자르트 컨트롤 A 티트럼, 티, 티, 티트러먼트? 티트리먼트 모이스처라이저. 여드름성 피부 적합 화장품. 가볍고 약산성이죠, 이거. 어, 피에이치 balancing. 약산성이고 여드름성 피부라고 하니까 완전 피지 많고 여름 되면 안 나오던 피지들도 나오잖아요. 걔네들을 컨트롤 해주는. 하지만 기분은 컨트롤 못해줘. 더워서 짜증나는 나의 기분도 컨트롤 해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벌써 다 썼어. 지금 이렇게 치약처럼. 어떻게 급하니까 막 발라줘요. 그리고 내가 뭐 하려고 그랬지? 요즘 또 햇빛 장난 아니잖아요? 선크림 발라주셔야 되는데요. 선크림 제가 아주 요즘 애용하고 있는 달바, 몰바 아니고 달바. 커서 좋아. 시원시원해. 이렇게 엠보싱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생겼어요. 제일 안 좋아하는 선크림의 유형이 백탁형, 백탁형 현상 있는 거. 백탁! 근데 얘는 이렇게 하얘 보이지만 막상 찍으면 투명해요. 어차피 파운데이션 할 거니까 최대한 가볍게 올려요. 그리고 여름에는 뭘 많이 바르면 안 돼. 자, 파운데이션을 서둘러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파운데이션은 메이크업 포레버 리부트. 가격대가 꽤 있지만 정말 그 값어치를 하는, 무너짐도 없고, 저는 조금 자연스러운 색깔을 좋아해서 밝은 색보다는 자연, 자연스러운 색깔. 손등에 한 번 반. 붓 오늘 빨았습니다. 아주 아침에 할 일이 너무 많아. 붓 빨이야. 붓은 미리미리 빨아둬야지 할래니까 힘들더라고요. 이 파운데이션은 진짜 좋은 게 모공 끼임 같은 게 없어요. 그냥 착붙이에요. 하루 종일. 별 다섯 개? 얼굴이 커졌나? 왜 한 개 반이 부족하지? 스폰지도 오늘 빨았어요. 아주 깨끗하죠? 스폰지가 왜 이렇게 울퉁불퉁하냐면 여러 번 쓰다 보면 겉에가 너덜너덜해져요. 그러면 가위로 이렇게 잘라내면 새 것처럼 또 쓸 수 있어요. 좀 작아지긴 하지만 그래도 나 은근히 아껴 쓴다? 절약하는 여자.
이것 봐! 피부 그냥 내 피부. 파운데이션이 여름에 쓰기 되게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 리부트, 메이크업 포레버 리부트 파운데이션은 쿠션 팩트보다 더 가볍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색상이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피부톤에 맞는 색으로 사면 진짜 잘 쓰실 거예요. 어, 너무 얇게 잘 발렸어. 일단 눈화장 해주고 다시 피부 돌아올게요. 브러쉬는 피카소 가격대 있지만 강추합니다. 막 빨아도 튼튼해요. 요즘 나는 손이 고장난지 이렇게 여는 걸 잘 못해. 왜 못해? 에스쁘아 리얼 아이 팔레트 중에서 이 핑크빛 도는 거를 발라줄게요. 화사하게. 어, 너무 화사한가? 눈두덩이를 이렇게 진하게 발라줘야 그윽해 보여. 오늘 화장 컨셉은 눈만 보이는 메이크업. 어차피 마스크 써서 눈만 보이겠지만 더 눈만 보이는 메이크업. 같은 색을 애교살을 만들어줄게요. 그윽해졌나요? 요즘 제가 드라마 이 부에 빠졌어요. 서혜진님이 아주 그윽하게 잘 하시더라고요. 회장. 하, 정말 놓치기 싫은 남자예요. 회장. 그윽하죠? 이 브러쉬는 어디 건지 좋아요. 이니스프리 거 되게 오래된 파, 팔레트인데 팔레트 너무 더러워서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창피합니다. 후후후. 야야. 이 짙은 색깔을 이거를 아이라인처럼 눈, 눈 점막에 이렇게 콕콕 아이라인 그린 것처럼. 잘 보고 있어요? 봐봐요. 아이라인 그린 것 같죠? 응? 섀도우로 아이라인 한 것처럼 하면 은근히 안 번지고 화장 지울 때도 편하고 또 부드러운 느낌? 자연스러운 느낌이 더 좋아요. 반대 눈도 대충 찍어줍니다. 대충. 그 다음에 끝에는 라인으로 해줘야지. 제가 애정하는 라이너죠? 캔메이크. 끝이 얇아가지고 끈을 라인 해주기 더 편해요. 오, 성공적이에요. 한쪽 눈. 자연스럽게 잘 발렸죠? 이제 이, 얘가 문제야. 항상. 나는 오른쪽을 잘 못 그려요. 음! 근데 오늘 오른쪽 잘 발렸다. 그 다음에 뭐 해줘야 되죠? 펄도 살짝 해줄까요? 그래, 까짓 거 펄도 좀 해주자. 아, 펄 오랜만에 했더니 조금 망한 것 같은데? 그럴 때는 이걸로 펴발라. 됐어. 잘 발렸어. 괜찮아, 이 정도면. 음흠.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이거 뭔지 알죠? 기름 파우더. 요즘 여름에 이거 없으면 다들 이거 없이 잘 계신가요? 이거 없이 잘 살, 살고 계신가요? 꼭 있어야 돼요. 얘한테 내 얼굴을 맡겨야 돼. 눈두덩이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피지 때문에 눈이 침침할 일이 전혀 없다. 이마도 해주고 그 다음에 콧볼. 플럼핑 립 타투 팩, 립 타투. 얘는 발라놨다가 떼줘야 돼요. 붓이 아니라 이렇게 희한하게 생겼죠?
자, 이 정도만 발라놓고 말로 동안 다른 데 화장하고 있으면 돼. 근데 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네? 이 생각지도 못했네. 뷰러를 해주면서 기다려보겠습니다. 슈에무라 뷰러를 할게요. 와, 진짜 뷰러 신경 써서 하면 그 이렇게 된다니까? 와, 진짜 못났다. 아, 끝에가 잘 안 되네 오늘. 아, 어떡하지? 너무 올라갔어요, 속눈썹이. 이럴 때는 미스트를 좀 뿌려서 다시 어떻게 좀 해볼까? 너무 오일리한 미스트를 뿌렸나봐 또. 아, 참. 여러분, 속눈썹은 좀 이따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눈썹 할게요, 눈썹. 제가 눈썹 잘 못하는 거 아시죠? 그냥 이걸로 에뛰드 드로잉 아이즈 컬러링 이거 최고. 똥선도 잘 그릴 수 있는 브로우 카라. 눈썹은 해놓고 멀리 있는 거울을 봐봐야 돼요. 괜찮나? 자, 입술 떼어볼게요. 왜 안 떼죠? 아직인가? 응, 이렇게 떼어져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타투가 딱 되는 거야. 이렇게. 위에는 잘 떼어졌어. 저 밑에 이렇게 남은 거는 잘 정리해줍니다. 일단 이렇게 립 타투를 해주면 위에 립스틱을 발랐다가 결혼식장 가면 뷔페 가서 또 엄청 먹잖아요. 이렇게 먹어서 립스틱이 지워져. 지워져도 이 타투는 남아있다는 거. 짱이죠? 뷔페 가서 많이 먹어야 되거든. 애교살 해줬고요. 시간이 없으므로 머리하고 쉐딩하고 이 눈썹은 제가 알아서 해볼게요. 오늘 그 안 되네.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해볼게요. 뭐 옷 입고 그리고 다시 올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음. 자, 이렇게 옷 입고 머리하고 마무리 메이크업을 하고 왔습니다. 마음이 급해가지고 네, 서둘렀는데요. 어... 일단 생각보다 화장이 조금 진해 보이는 이유는 이 입술 때문인 것 같아요. 입술이 조금 진하게 됐어요. 이 타투 때문에. 근데 이거는 다 제가 계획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결혼식장 가가지고 뷔페를 많이 먹을 예정이기 때문에 입술이 지워지면 안 돼서 이걸 조금 빡세게 했더니 지금 화장이 좀 진해 보여요. 근데 그렇게 막 실제로 보면 그렇게 진해 보이지 않는답니다. 아무튼 머리도 제가 레이어드 컷을 했어요. 그랬더니 웨이브를 살짝만 해도 만족스러운 웨이브가 나왔습니다. 어, 배터리가 없다고 그러네요. 자, 그러면 구독 안녕. 결혼, 저는 그럼 결혼식장 갈게요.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꺼질 것 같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라 눌러 눌러라 눌러. 아, 아, 아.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댓글도 많이 많이.